신종 바이러스, 반기문 바이러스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미세먼지가 극심했던 2019년 3월 미세먼지 해결을 위한 범국가기구의 위원장으로 반기문 씨가 등장했습니다. 국민들은 이것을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이 미세먼지 문제로 다급해서 그래서 국민에게 쇼를 한 것이다. 그 이후 반기문 씨는 중국을 갔다 와서도 조용했습니다. 미세먼지가 심했던 기간에 국민은 더 이상 미세먼지에 대한 기구 소식을 듣지 못했습니다. 범국가기구는 포기했는가? 이들은 활동하지 않는가? 그럴 정도였죠. 말하자면 반기문이 사라져버렸다. 이런 느낌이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4월이 지나가면 미세먼지가 약화되는 그런 때가 되죠. 4월 29일 반기문 씨가 미세먼지 문제 해결을 위한 국가기후환경회의 출범식을 합니다. 상당히 이것이 늦은 때에 그리고 느리게 진행된다. 그것을 알 수 있죠. 그런데 우선 이 명칭에 있어서 우리 국민들은 상당히 괴리감을 느낍니다. 미세먼지, 이것은 그 이름으로도 대단히 작다, 이런 느낌이 드는 것인데 그것을 그 문제가 작다 하는 것이 아닙니다. 미세먼지가 그렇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명칭을 미세먼지 무슨 위원회 이것이 아니고 국가 기후환경회의 이렇게 너무나 큰 그런 명칭으로 출범식을 했다. 여기에서 국민들이 의아해하는 것이죠. 이 출범식에서 반기문 위원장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패스트트랙을 둘러싼 갈등 상황으로 정치권의 추천위원 전체가 5명인데 이 5명이 모두 이때까지 위촉되지 않았다. 결국은 비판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발언 자체를 보면 어느 쪽을 비판한 것인가? 그것이 어느 쪽도 다 가능하다. 박쥐전법이다. 이렇게 볼 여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과 연합한 세력, 작은 정당들, 그쪽과 문희상 의장까지 함께 비판을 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또 그와 달리 자유한국당을 비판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어느 쪽이 될 것인가? 물론 이것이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과 손잡고 조직한 그런 기구이기 때문에 자유한국당을 비판한다. 이렇게 보는 것이 조금 더 타당하겠다. 그렇게 생각은 하지만 박쥐전법이다 하는 것은 여전히 살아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런데 KTV 방송을 보면 이것이 어떤 성격인가 하는 생각을 좀 더 해보게 됩니다. 단지 미세먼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을 하기 위해서 당연한 절차로서 하는 것인가 이렇게 보기에는 조금 의구심이 드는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방송에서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국가기후환경회의라는 곳은 우선 2019년 12월부터 2020년 5월 사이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계획을 갖고 있다. 이런 것을 알려줍니다. 그런데 국민들은 다른 데 신경을 쓰게 되죠. 2019년 12월에서 2020년 5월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총선 기간이다. 총선의 핵이 될 수 있는 그런 기간이다. 이런 생각을 한다. 그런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5월에, 현재 5월에는 500여 명 규모의 국민정책 참여단을 구성한다. 그리고 국민대토론회를 개최하는데 6월에 한 번, 9월에 한 번 이렇게 한다. 결국 이것은 대중을, 대단히 대중을 동원하는 계획이다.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까지 우리가 알게 된 정보에서 첫째, 미세먼지 대책은 시급하다. 누구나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너무나 늦게, 느리게 진행을 하고 있다 하는 것 한 가지.
그 다음에 총선 기간에 특별한 일을 하겠다고 밝혔다는 것. 그것이 두 번째. 그리고 대중동원 계획이 아주 공개적으로 선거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대단히 대중동원 계획을 가지고 또 활동을 할 수 있게 된다. 이 세 가지를 보았을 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처음에는 다급해서 그냥 미세먼지 쇼나 하자 이랬던 청와대가 워낙 삼류 청와대다 보니까 시간이 좀 지나면서 다른 꾀를 낸 것인가, 그래서 작전을 수정한 것인가, 다시 말해서 문재인의 총선 전략인가, 이런 의문이 하나 생기고, 그 다음으로는 반기문의 대선 전략인가, 이런 의문이 생긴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반기문 위원장이 아이들 말로 문재인과 합체했다, 한편이 됐다, 이런 것을 조금 더 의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일이 국민에게 알려졌습니다. 그동안 미세먼지에 대해서 당연히 우리 국민들은 이것이 중국 책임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청와대는 그 이야기를 못하죠. 그런데 비슷하게라도 중국 책임을 언급했던 인물이 반기문 씨였다. 그것이 우리 국민들의 기억입니다. 그런데 2019년 5월 2일 반기문 위원장이 국회를 방문합니다. 그리고 손학규 바른미래당 대표에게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우리 할 일을 먼저 하고 중국으로부터 배울 것이 있으면 배우고 협조할 것은 협조하는 자세가 문제 해결에 필요하다. 중국에게 먼저 요구하지 말고 우리가 할 일을 먼저 하고, 중국에게 책임을 추궁하지 말고 배울 것이 있으면 배우고, 그리고 중국에게 협조를 하는 그런 자세가 문제 해결에 필요하다. 갑자기 방향이 완전히 바뀌어버린 것이죠. 그런데 이 문장, 이 어구는 우리 국민들의 기억에 생생히 남아 있습니다. 바로 시진핑, 문재인, 그리고 노영민 실장, 비서실장, 이들이 거의 정확히 똑같은 발언을 반복했다. 바로 그런 것이죠. 특히 노영민 비서실장은 충청계의 친중국, 친중이다. 그의 성향이 그렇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현재 반기문 위원장의 색깔, 어떤 정치적 성향, 이것은 친문재인에다가 친중국, 이것이 합쳐진 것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5월 2일 국회를 방문했을 때 반기문 위원장은 자유한국당의 대표, 민주평화당의 대표를 만나지 않았습니다. 그가 만난 사람은 김학용, 손학규, 이해찬, 이정미 씨를 만났을 뿐입니다. 그러면은 어째서 자유한국당의 대표, 민주평화당의 대표를 만나지 않았을까? 그냥 그들을 싫어한다. 친문 성향이다. 이렇게 본다면은 그냥 싫어해서, 웬만하면 얼굴 마주하기 싫어서 이렇게 볼 여지도 있습니다. 문재인 근처에만 가면 사람들이 너나 없이 그렇게 옹졸해지니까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니다. 그러면 어떤 이유를 찾을 수 있을 것인가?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유한국당 하면은 영남을 중심으로 하는 영남의 뿌리를 둔 정당이다. 민주평화당은 호남의 뿌리를 둔 정당이다. 이 두 정당은 바로 이와 같이 강한 지역적 특성을 지니고 있다. 그것이 우리가 먼저 발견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충청권에 뿌리를 두고 있는 반기문 씨는 그래서 이들이 싫은 것인가? 달갑지 않은 것인가? 혹은 영남과 호남이라고 하는 아주 강력한 이런 지역색, 이런 것이 두려운 것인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리고 그 후에 반기문 위원장은 충청권을 기반으로 하는 성격의 조직을 발족했다 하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단체를 만든 것이죠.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볼 것은 이런 것입니다. 반기문 씨는, 반기문 위원장은 문재인 정권의 후계자는 아니다. 아닌 것으로 보인다.
그가 비록 친문처럼 행동을 하지만 그러나 반기문 씨는 충성심이 아예 없는 인간이다. 이것은 아주 유명하지요. 공지의 사실이다. 게다가 반기문 씨는 물론 연령은 좀 많은 편이다. 그렇기는 하지만 본인 입으로 정치 안 한다 하면서 은퇴 성명을 발표한 적도 없다. 오히려 근래 그의 행보를 보면 자신은 거물급이다. 적어도 국가 단위로 노는 그런 인물이다 하는 것을 애써 부각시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것들을 바탕으로 우리가 판단을 해보면 반기문 씨는 여전히 정치적 야심이 있다. 그리고 지금 이때 오히려 더 필사적으로 그것을 추구하는 것처럼 보인다. 결론은 이런 겁니다. 반기문은 대통령이 되고 싶어 한다. 이런 판단을 할 수 있다. 그러면 그는 어떻게 대통령이 되려고 하는 것일까? 어떤 방법으로, 어떤 식으로 세력을 모아서. 우선 지금의 정세로 볼 때 민주당의 추천을 받아서는 대선에서 승리할 수 없다. 그것을 알 정도의 인물이다. 반기문 씨는 그 정도의 안목은 있다. 이렇게 보아야 하겠습니다. 그러니 결국 중도층의 지지를 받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반기문 바이러스 작전이다 하는 겁니다. 우선 2019년부터 그의 행보를 갑자기 나타나서 그것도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 옆에 갑자기 나타나서 지금까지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보면 반기문 위원장은 그래도 상당한 실력이 있는 사람이다. 정치적인 수완이나 꾀나 이런 것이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우선 그는 바른미래당의 손학규 대표를 등에 업었습니다. 처음 나타날 때. 그런 의미에서 손학규 대표가 1차 숙주다. 바이러스니까. 바이러스 이야기를 하는 것이니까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손학규 대표를 등에 업고 마침 미세먼지로 곤경에 빠져 있는 문재인에게 접근했다.
그런 다음에 친문으로 변신을 합니다. 친문으로 변신한 반기문 씨는 이낙연 총리가 구성한 그 미세먼지 조직, 그것까지 사실상 그것을 무력화시키고 차지해버렸죠. 그 다음에는 문재인 씨를 등에 업고 이번에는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이 반기문 바이러스의 2차 숙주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 더불어민주당의 이해찬 대표에게 접근을 합니다. 물론 이해찬 대표는 반기문 위원장과 같은 충청권입니다. 정치적인 공통점이 있는 것이죠. 여기까지가 현재의 일이고, 그러면 미래의 일은 어떻게 예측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반기문 바이러스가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민주당을 분열시켜야 합니다. 처음에 한 이야기를 기억을 해 두십시오. 중도 측의 지지를 받아야 한다. 반기문 씨가 대선에 나가려면 중도의 대표로 그렇게 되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민주당에 가서 화해 그리고 가깝다는 그런 관계를 만든다고 하더라도 민주당에 주저앉을 수 없습니다. 협력의 형태로 시작을 하지만 결국 반기문 씨의 뿌리는 중도에 두고 시작을 해야 한다. 계속 나가야 한다. 이것이 그 핵심인 것이죠. 그렇다면 민주당은 언제까지 쓸모가 있느냐 하면은 분열시켜서 중도로 끌어올 수 있는 만큼 끌어오는 그때까지 쓸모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대선의 대선 선거운동이 시작되는 그러니까 경선을 하고 뭐 이런 때가 되면은 친문으로 지금까지 친문의 얼굴을 하고 있던 반기문 바이러스는 나는 중도다 이렇게 외칠 겁니다. 중도라는 의미는 나는 숙주가 아니고 바이러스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렇게 중도라고 광고를 한 반기문 씨는 그것만으로는 역시 세력이 약하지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바른미래당을 미끼로 자유한국당을 분열시키려고 할 겁니다. 이것은 반기문 바이러스의 입장에서 가장 기대되고 가장 원하는 형태, 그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중도에 여기저기에서 떼어온 살을 붙여서 몸을 키운다 하는 것이죠. 중도를 가장 크게 만든다. 그런데 이 중도에 대해서 좀 분명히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좌파가 있고 우파가 있고 중간에 붕 떠 있는 것이 중도다, 이렇게 생각을 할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니고 중도가 대중으로 보았을 때, 우리 국민 대중을 보았을 때는 국민의 대다수가 중도입니다. 그리고 이 중도의 성격은 보수적 성향이 약하게 있는, 그래서 좌파 성향과는 거리가 있는 그런 집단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중도는 좌파와 우파 중에 어느 쪽에 붙어 있는가? 그것은 우파 쪽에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파가 자유한국당이다. 그러면 자유한국당 쪽에 몇 걸음이라도 더 가깝게 붙어 있는 것이 중도다 하는 것이죠. 물론 이런 면에서 자유한국당은 우파이지 중도가 아니다. 그런 것을 알 수 있죠. 어째서 중도는 좌파에 붙어 있지 않는가? 그것은 지금까지 현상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좌파는 중도를 키우지 않습니다. 지난 리걸마인드연구소 강의에서 좌파 쪽에서는 전향자를 오래 동지로 같이 데리고 가지 않는다 했는데 결국 비슷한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가령 민주당에 중도 비슷한 그런 세력이 붙어 있었다. 그런데 좌파는 중도 안 키운다 그랬죠. 좌파에서 중도가 출현하게 되면 그들은 곧 이단이다 하는 낙인이 찍혀서 쫓겨나게 됩니다. 현재로서는 여기에 가장 가까운 예, 그 예가 되는 인물은 이재명 씨 정도 되겠죠. 그러면은 이러한 반기문 바이러스의 대선 작전, 그것이 가능할 것인가? 과연 또 그런 식으로 갈 것인가? 이렇게 의문을 품을 수 있는데 물론 알 수는 없습니다. 앞으로 가는 길은 각 당사자, 이 행위의 주체들이 스스로 선택하기에 따라서 계속 바뀌기 마련이니까 그것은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추측을 할 수 있는 근거는 반기문 씨의 과거 행적 거기에서 찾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노무현 대통령 때 반기문 씨는 직업 공무원이었습니다. 좌파가 아니었죠. 그런 그가 반미인, 미국을 싫어하는 노무현 대통령에게 접근했습니다. 그래서 좌파가 아닌 반기문 씨는 노무현 대통령을 숙주로 삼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는 노무현 대통령을 밟고 숙주 속에서 살아남아서 미국으로 간 것입니다. 유엔 사무총장이 된 것이죠. 그러면은 유엔 사무총장이 된 반기문 씨는 좌파가 아니어야 하겠죠. 그런데 그는 보수도 아니었다 하는 것을 기억을 해야 합니다. 바이러스는 원래 밖에 있는 숙주를 결국은 파괴해버리죠. 그래서 실제로 그는 반미적 유엔 사무총장으로 그렇게 평가를 받게 됩니다. 그는 유엔 사무총장을 두 번 했습니다. 그런데 미국과 충돌을 했고 심지어 노무현 전 대통령을 배신하고 버리기까지 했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그런가? 노무현 전 대통령이 사망했을 때 반기문 씨는 공식적인 문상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비판을 많이 받았죠. 그는 노무현 대통령만 버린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유엔을 숙주로 삼아서 대한민국을 버렸습니다. 자기가 있을 숙주가 있으니까 대한민국을 버린 것인지도 모르죠. 그래서 그는 대한민국을 마치 남의 나라 대하듯이 그렇게 했다 하는 것은 유명합니다. 그러다가 대선 무렵이 되니까 느닷없이 나타나서 나는 보수 쪽이다. 나는 중도다. 그러면서 문재인 후보를 향해서, 그때는 후보자가 됐다고 말하기는 그렇지만 문재인 씨가 후보자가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은 하고 있던 그런 때에 일단 그는 문재인을 향해서 칼을 겨눈 그런 적수 노릇을 했습니다. 그러나 대선에 나가보지도 못하고 그만뒀지요. 그리고 나서 문재인 후보자가 당선이 된, 보궐 대통령에 당선된 이후에는 찬밥 신세가 됐다.
이것이 반기문 씨의 과거 바이러스 행적입니다. 그래서 반기문 바이러스가 바이러스 1기 인생에서 다시 바이러스 2기 인생으로 이미 출발을 한 것이 아닌가. 근래의 그의 행태를 보면 그렇게 보이지요. 그래서 반기문 바이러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